금천예술공장은 대낮에 클럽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로봇기술과 음악이 융합된 페스티벌인 다빈치 크리에이티브 2017 때문인데요. 사람들이 공중에 매달린 로봇을 입고 움직임을 제어당하며 춤을 춥니다. 자욱한 연기와 천장에서 깜빡이는 불빛은 마치 지옥에 온 것처럼 연상케 합니다.
To get the experience as close as possible, so the people get like in different sensations. So the closest we can get to the people is actually put the robot on themselves. So that was the starting point of Inferno.
No robots wearing feathers and no bling bling stuff. Very kitsch, but it's a mix of kitsch and industrial type of look.
로봇 춤을 체험한 참가자는 로봇과 함께 춤을 처음 춰봤다며 로봇이 춤을 알려준 느낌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나오는 음악에 맞춰서 무게중심이 돌아가는 것도 이쪽으로 쏠렸다가 갑자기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원을 그린다거나 하는 식으로 조작이 되거든요.
로봇뿐만 아니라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VR 체험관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돼 있습니다. 다빈치 크리에이티브는 오는 20일부터 다음 달 5일까지 이어집니다. 천지TV 오동주입니다.